자, 보시면은 스킬이 있습니다. 자, 제가 하려고 하는 거, 지금 하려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주문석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가 이거 영상을 따로 한번 만들어서 올릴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그건 생각이 더 좀 필요할 것 같고, 자, 주문석에 보시면은 MP 소모량 감소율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 자, 심판의 시간, 제가 이게 희귀로 올려놨는데, 자, 심판의 시간을 보면 MP 소모량이 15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60초입니다. 보면은 비어있죠. 그리고 이 빈칸에 넣었을 때 효과를 볼 수 있는 주문석은 여기에 하얀색으로 밝게 써져 있고요. 여기 넣어봤자 아무 쓸모 없어요 라는 애들은, 이 옵션 효과를 못 봐요 라는 애들은 이렇게 색이 회색으로 죽어 있어요. 그래서 요 위쪽에 있는 애들을 가지고서는 이 주문석 판을, 문양을 완성을 시켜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데 얘가 지금 희귀로 올라가다 보니까 MP 소모량이 커졌단 말이에요. 이게 일반일 때보다 고급이 더 크고 고급보다 희귀가 더 크고 MP 소모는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희귀로 올라왔으니 내 MP가 안 그래도 부족한데 더 부족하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제가 줄이려고 해봤어요. MP가 워낙 부족하니까. 자, 그런데 자, 보시면은, 자, 재사용 대기 시간부터 잠깐 볼 텐데요. 자, 이게 보면 지금 15에 MP 소모량 15, 재사용 대기 시간 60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재사용 대기 시간을 넣는다 라고 하면, 그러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59.04로 바로 줄어든 걸로 보입니다. 눈으로 확인이 돼요. 바로 이 tooltip에서 확인되기 때문에 MP 소모량이 그러면 어떻게 변하는지가 궁금하니까, 난 MP 때문에 올리는 거니까 얘 빼고, 아니, 일단 놔두고, 자, MP 소모량을 넣었어요. 여기 추가 옵션 확인 요거 누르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간지 보이거든요. MP 소모량 감소율 1.2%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MP 소모량은 여전히 15입니다.
주인들이 모여들어 고래사다 여단들 말이야.
15. 이거 아니잖아. MP. 자, MP. 자, MP 소모량 감소율을 더 넣었어요. 이씨, 이거 안 되네. 야. <laughs> 잠깐만.
자, 이렇게 MP 소모량 감소를 넣었는데 그래도 역시 15입니다. 그럼 얘가 더해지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얘를 빼고 전부 다 MP 소모량 감소로 바꿔서 넣어보면 어떻게 넣어야 다 채워질까? 한 칸을 다 MP 소모 이렇게 하면 되나? 자, 됐죠? 자, 이렇게 하면은 MP 소모량 감소율로만 다 채워 넣어가지고 4.8% 일반으로서는 최고로 올린 수치가 됐는데 그래도 MP 소모량이 15입니다. 전혀 줄어들지 않았고요. 그러면은 이 MP 소모량이 너무 작아서 이 퍼센트 변화로는, 요 정도 퍼센트 변화로는 보이지 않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걸 바꿔봤죠. 불굴의 의지로 바꿔보면 얘는 MP 소모량 20이거든요.
유적의 주인들이 모여들었군. 고래사다 여자들 말이야.
20짜리로 옮겨봅시다. 희귀면은 그래도 현존하는 가장 위의 단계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20이면은 적은 MP 소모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MP 소모. 자, MP 소모로 다 채워 넣습니다. MP 소모량 감소율 4.8% 맞죠? 근데 MP 소모량이 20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재사용 대기 시간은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고래사다
요거 위력도 넣으면 바로 적용되거든요. 바로 적용되는데 MP 소모량만 안 되는 걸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제가 이걸 해봤죠 또. 자, 보시면 야, 내려봐. 자, 저의 MP가 현재 960입니다. 960인데 여기에서 얘를 쓰면 얘가 20짜리니까 요거 불굴의 의지, 얘가 20짜리니까 조금이라도 덜 닿으면 아, 저 툴팁에는 반영이 안 됐지만 실제로는 적용이 돼 라고 할 수 있는데, 얘를 사용해 보면 자, 정확히 940입니다. 안 줄어요. 그러니까 최소 MP가 20보다 더 크게 소모되는 <laughs> 상태가 돼야 저 효과를 볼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봤을 때, 지금 20에다가 4.8%를 곱하면은 0.96이 나오거든요. 계산해 보시면 앞이 0이기 때문에 이 MP 소모량이 줄어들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에 고급 하나 더 끼고 해가지고 더 높아진다면은 그러면은 MP 소모가 1이라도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혹은 MP 소모가 20보다 커진다든가. 근데 현재로서는 그런 경우가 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주문석 넣을 때는 이 MP 소모는 좀 소모량 감소를 빼고 다른 걸로 채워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고래사다 여단들 말이야.